옳지. 어머, 이제 알아서 잘 먹어. 아이고, 이뻐. 또 해. 그래, 또 해서 먹어. 밥이 계속 나올 거야. 공. 옳지. 아이고, 잘하네. <laughs> 밥이 계속 나올 거야, 별아. 공. 옳지. 아이고, 잘하네. 이제 터득했어. 아이고, 잘하네. <laughs> 연속해서 먹네, 이제. 응, 그러니까 또 해서 먹어. 공. <laughs> 밥이 막 계속 나와, 별아, 그지? 옳지. 어이구, 잘하네. <laughs> 연속해서 계속하네. 별, 또 공. 공 갖다 또 밥 먹어. 밥이 나온대, 거기 넣으면. 옳지. 아구, 잘하네. 진짜 잘한다. 몇 번째 지금 5번 했나? <laughs> 어, 밥이 이제 안 나와? 엄마 해줄게. 또 해봐. 자.
너 좀 위험해. 아주 그냥 설레게 하는 구석이 있어.
어머, 웬일이야. 우리 똘똘이. 우리 똘순이. 공. 공 갖다 넣어야지, 별아. 공. 공 어딨어, 별아. 공. 공. 그치. 이제 터득했잖아. 갖다 넣고 먹어, 네가. 아구, 잘하네. 응. 또 공. 그렇지. 네가 알아서 먹어. 옳지. 아구, 잘한다. 놓고, 옳지. <laughs>